네, 안녕하세요. 닥터조입니다. 엉뚱한 연구가 하나 있는데 오레오 쿠키 열두 개를 십육 일간 먹였더니 이 스타틴 약물을 집중 치료했을 때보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오히려 더 낮아졌다라는 내용입니다. 오레오 쿠키를 먹은 그룹에서는 칠십일 퍼센트 감소 효과가 보였고 스타틴 약물 그룹에서는 삼십이 점 오 퍼센트, 두 배 차이가 났어요. 네, 의심스럽겠지만 이게 오레오 쿠키를 만드는 제과 기업에서 돈을 댄 그런 연구는 아닙니다. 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일단 이 시험에 참여한 피시험자들은 저탄고지 식단을 통해서 이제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 있었던 그룹이에요. 그러니까 정상 혹은 마른 체중에 이제 몸은 건강하지만 ketosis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고, 지질 수치, 콜레스테롤 수치만 이제 올라가 있는 사람들한테 십육 일 동안 오레오 쿠키를 하루에 열두 개씩 매일 먹였더니 콜레스테롤 수치가 오히려 낮아졌다. 이런 관찰 연구예요. 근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탄고지 식단으로 ketosis를 유지하면 지방을 에너지로 연소시키게 되니까 이게 엘디엘 수치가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거예요. 엘디엘은 지방을 이동시키는 수송체잖아요. 그러니까 지방을 연료로 사용하는 사람이라면 그런 환경에서는 이게 많이 필요하니까 많이 생산돼야 됩니다. 엘디엘로 망가진 혈관을 뭐 수리한다든가 그런 게 문제가 되는 거지, 엘디엘이 에너지 대사를 하는 거는 아무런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아니, 오히려 이게 되게 이상적이고 건강한 상황입니다. 근데 엘디엘이 높아서 위험한 경우는 인슐린 저항성이 심하거나 염증을 동반하고 있을 때, 딱 그때뿐이에요. 그게 바로 혈관이 망가져 있을 때인 거죠. 피검사할 때 이런 항목들을 보시면 확인할 수가 있어요. 중성지방이 백 이상으로 높고, 반면에 이제 에이치디엘, 고밀도 지단백은 오십 이하로 낮고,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검사하는 호마 아이알 수치가 일 이상으로 나오고, 그리고 이제 지방 효소들이 상승해 있을 수 있죠. 에스지오티, 에스지피티, 지지티, 간에 이제 무리가 가는 상황들, 그리고 아디포넥틴 호르몬이 감소가 돼 있거나, 아니면 고혈압이나 내장 지방이 있는 사람이라면 엘디엘 수치가 높다 그러면 걱정을 해봐야죠. 바꿔 말하면 엘디엘 수치 하나만으로는 그 어떠한 예측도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엘디엘 수치 하나만 들여다보는 건 테스트로서 아무런 가치가 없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엘디엘 수치 하나만 보고 이 스타틴을 처방하는 의사들이 많이 있죠. 이게 멀쩡한 환자들을 죽이는 처방입니다. ketosis 상태에 있던 사람이 오레오 쿠키를 먹기 시작하면 우리 몸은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요. 그거 와, 설탕이다, 당분이다 이러면서, 비록 우리 포도당이 더러운 에너지고 지방이 더 좋은 깨끗한 에너지라고 하더라도 어, 우리 몸은 이 당을 먼저 태우기를 원합니다. 빠르게 쓸 수 있는 효율적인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래요. 지방에서 포도당으로 에너지원이 바뀌면 체내에서 이제 지방을 이동할 일이 없어지니까 그 엘디엘을 만들 필요가 없죠. 수요가 줄어드니까. 그러니까 ketosis 상태에서 올라갔던 엘디엘이 바로 떨어지는 게 관찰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엘디엘 수치만 떨어졌지 이 사람은 이제 머지않아서 당뇨병이 생길 거죠. 스타틴의 부작용 중에 하나로 당뇨 위험이 증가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네, 물론 의사들은 여기까지 설명하지 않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만 떨어지면 잘했다고 환자를 칭찬하고 말죠. 예, 당뇨가 생기면 이제 그때 가서 당뇨약을 또 처방하면 되니까. 기본적인 생리학을 이해하고 엘디엘이 우리 몸속에서 지방을 이동시키는 어, 기본적인 그 존재의 이유를 이해한다면 엘디엘 수치가 높다고 해서 바로 이 약을 처방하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이해 없이 조각조각 연구를 보다 보니까 엘디엘은 낮으면 낮을수록 좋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 제약회사에서 의사들한테 제공하는 정보들, 이 제약회사 위주의 과학을 따르다 보니까 결국은 그들이 원하는 결과에 도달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제약회사가 원하는 결과라는 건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이 약을 처방받기를 원할 뿐이에요. 기업이기 때문에 매출을 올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식단을 교육하거나 운동을 강조할 이유가 없죠. 엘디엘이 높으면 위험하다. 이 간단한 말 한마디로 끝나는 건데 원래 선동이나 광고 문구는 간단한 법이에요. 대한민국 의료계는 미국 걸 그대로 가져다 쓰고 있고, 미국의 의료계는 제약회사랑 식품업계에 볼모 잡혀서 고지방식이는 위험하다라고 하면서 탄수화물, 단순당 위주의 식사를 그냥 권장하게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뭐가 좋다고 곡물을 권장을 하겠어요? 노예들 일 시키려고 나온 식단인데. 아, 정부가 한다고 해서 다 옳은 건 아니죠. 코로나 때 방역 정책이나 백신 정책도 그랬고, 한국은 과거에 이제 분식 장려 운동도 진행했었잖아요.
이들의 품위에 맞도록 대량 생산해서 널리 보급되고 있는데.
건강을 위해서가 아니라 경제 논리 때문에, 경제 때문에 그랬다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밀가루 분식이 열량이 많다고 좋다고 홍보를 하기도 했습니다. 엘디엘 수치가 높아도 괜찮은 경우가 있고 엘디엘 수치가 높으면 위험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 강의를 참고하시면 구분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